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바나바 멘토로서 또 그런 분이 계셨죠. 지금 이제 돌아가신 김정은 목사님이 늘 그러셨던 것 같아요.
항상 또 얘기하시면은 <laughs> 눈물이 이렇게 글썽이세요. 네.
굉장히 부러워요.
<laughs> 그죠?
이런 그 분이 계셨다는 영혼의 어떤 나침반 같고 스승 같은 분이 얼마나 복 많이 받으신 분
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부럽습니다.
근데 하나 딱 떠오르는 게
<laughs>
네.
그런 게 떠올라요. 목사님이, 제가 사실은 그 목사님 안 계실 때마다 설교를 했는데 오늘은 목사님이 계시면서 오늘 박 목사 설교하게. 사실 저는요, 제가 평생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자라나다가 설교를 하러 올라갔는데 그날따라 설교가 잘 안 돼요.
너무 떨리셨겠어요.
굉장히 떨렸고 그날 제가 다 기억을 해요. 하박국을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 그날 또 그 어려운 하박국을 가지고 <laughs> 그 설교를 해가지고 다 끝났는데 목사님이 다 끝나고 났더니 박 목사 은혜 받았어. 그때 제가 얼마나 저한테 위로가 됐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떨렸고 부족하다고 느꼈고 그 다음에 갈 길이 멀다고 느꼈는데 저분은 저한테 격려를 해주시는구나. 그래서 그분은 저의 바나바죠.
조동천 목사님 부러워만 마시고. <laughs>
저에게도 뭐 바나바도 있고 또 마가 같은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에게도 이제 제가 이제 박사학위 받을 때 스승님이 계신데 이제 그 연세대학교 좀 이사하신 서중석 교수님이란 분이세요. 근데 이제 이분이 워낙 학문적으로 엄격하셔서 그 수업 시간에 그 뭐 벌벌 떨 정도로 학생들이 굉장히 아주 그 집요할 정도로 이렇게 지적을 하시고 계속 혼을 내시고 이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뭐 굉장히 이렇게 두려움의 대상처럼 <laughs> 느껴졌는데 일상 속에서는 굉장히 따뜻한 사랑을 베푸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 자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족한 면이 많아가지고 내가 사람 구출할 수 있을까 늘 이제 이런 <laughs> 연약함 속에서 살고 있었고요. 학문적으로는 나는 그렇게 탁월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나는 감성이 너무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한 선배 목사님이 그 오시더니 야, 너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너 칭찬 엄청나게 하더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 다 칭찬할 리가 없는데 아니야. 그 니네들 왜 논문 이따로 쓰냐? 조동천을 봐라. 담임 목사 하면서도 너무 잘 쓰지 않느냐. 니네들 왜 안 하냐. 그리고 좀 그 창의적인 가서 좀 배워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제 자신에 대해서 자괴감에 빠져 있다가 제가 없는 데서 저를 칭찬하셨다는, 그러니까 그분에게 칭찬 들으면 굉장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됐어요. 한 번은 어학시험을 보는데 성적이 안 좋았어요, 되게. 그런데 교수님께 이제 혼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목사님 저는 이게 좀 박사 학위 받기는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니야. 사람은 항목별로 재능이 다른 거야. 너는 어학의 소질이 약간 없는 것 같지만 너에게는 아주 특별한 창의력과 분석력이 뛰어나. 넌 아주 훌륭한 학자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런 격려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나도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분의 지도를 받으면서 성경을 보는 눈, 분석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바나바 같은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신학을 하고 처음 사역을 했는데 그때 이제 신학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clears throat> 조그만 교회 왔을 때 청년부에서 거기서 활동하면서 회장이 먼저 됐습니다. 그때 신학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그때 전도사님이 그때 황택상 전도사님이라는 분이셨어요. 그냥 소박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제 그 회장이 되고 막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그러니까 그 교육자들도 좋아하지만 회장을 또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은 우리 그 전도사님은 담백하게 설교하시는 분인데 저를 한번 설교를 시켰어요. 근데 그날따라 눈치도 없이 잘했어요. <laughs> 그 애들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특강에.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평가가 갈라지는 데는요, 자리를 내주기 쉽지 않아요. 그러면서 저한테 오셔서 우리 회장님 너무 좋았다고. 종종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너무 놀랐어요. 그게 진심이었어요. 제가 집이 어려워서 여러 가지들 일할 때 바빠서 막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것 때문에 이제 코피도 터지고 막 어려워하니까 어느 날 그 전도사 월급이 뻔하잖아요. 모아뒀던 60, 70만 원 돈을 가져오셔서 이거 학비로 대라고. 사실 이거 내가 어머니 드리려고 했던 돈인데 그 회장님 공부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분 때문에 <clears throat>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고 공부를 끝까지 갈 수 있었는데 한국에 와서 목사님 되셨으니까 목사님 저 위해서 기도해 주셨어요. 그랬을 때 그분이 매일 기도하고 있었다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다고. 바나바죠. 제 인생에. 그런데 저는 그렇게 조용한 분만 바나바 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그렇게 신학을 하고 굉장히 어려운 교회에서 많이 사역을 했거든요. 정말 막 목사님이 도망간 곳에서 임시 교육자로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하다가 또 결국은 그 교회 이제 다 안정시키고 나왔었어요. 그때 이제 누가 우연하게 좀 사랑의 교회 지원해봐라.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사랑의 교회를 갔겠어요. 그날 그때 굉장히 큰 교회였잖아요. 그래서 지원을 했습니다. 어떻게 운 좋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제 이력서를 옥하는 목사님이 딱 보시더니 목소리가 카랑카랑 하시거든요. 그래, 보자. 보자. 없는 거죠, 아무것도.
<laughs> 특별한 게.
조그만 교회에서 열심히 했네. 그리고 목사님 도망 이렇게 그 떠나간 교회에서 <laughs> 잘했네. 그럼 됐지. 그게 중요하지. 와, 제가 그때 놀란 거예요. 놀란 거예요. 옥한흠 목사님은 사실 바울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누가 바울이냐 바나바냐를 따져요. 그렇지 않아. 누구나 바울처럼 작지만 거기서 최선을 다할 수 있고, 누구나 바울처럼 안정됐지만 사람을 세워주는 바나바의 옷을 입을 수 있죠. 저는 그 두 분이 생각이 나요. 너무 감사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